안녕하십니까, 땡초입니다. 자, 8월 27일 수요일, 열나 집없는 수요일 오후 일 시작합니다. 현재 시간은 10시고요. 포항에 상차해서 울산 남구로 넘어가는 짐을 하나 잡았습니다. 상차지까지 2km 남았고요.
오른쪽 도로
일단 들어가서 싣고 울산 갔다가, 야, 요즘에 진짜 보십시오.
철강산단 이어서 350m 앞 좌회전
울산에서 경기도 가는 거, 울산, 그러고 지금 제 반경 50km 내에 경기도 가는 거 요래 돼 있습니다.
350m 앞 좌회전
이게 지금 어제, 그러니까 월요일 날 공기청정기 요거 갖는 거
산업단지 방면 좌회전입니다.
단가가 별로 아쉬워서 잡고 가긴 갔는데 아쉽지만, 오늘 또 똑같이 올라왔는데 오늘은 그거보다 더 빠졌습니다. 그래 전화를 하니까 한다는 얘기가 차도 잘 잡히는데 오다가 너무 비싸다, 금액이.
안전운행하세요.
그래서 낮춰달라. 그래서 낮췄답니다. 그것도 제가 보니까 퍼센트로 따지면 20% 낮췄어요. 그래서 전화해서 제가 솔직히 얘기했습니다. 월요일날 가는 기사인데 월요일날 이 단가였는데 왜 지금 단가가 떨어졌느냐 하니까 아까 전에 얘기했듯이 차도 잘 잡히는데 단가가 세다. 그래가 낮췄답니다. 그래가 좀 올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밥값 정도는 올려받았는데 솔직히 좀 씁쓸합니다. 이거를 안 잡고 또 있으면 오늘 또 집에 가서 또 일 못할 것 같아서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잡았습니다. 이거 뭐 제가 안 잡는다고 또 안 잡히는 것도 아니고, 어느 분들은 또 욕하겠죠. 씨발놈 낮은 거, 이 새끼 땡초 새끼 또 단가 떨어졌는 거 또 잡았다, 이래 얘기하실 수 있겠지만 지금 화물시장 현실이 그렇습니다. 그거 뭐 30만원 중반대는 보통 12톤이 넘습니다. 이거 뭐 의에 타야 되겠습니까? 예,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어. 일단 가고 있습니다. 한번 상차해 볼게요. 포항에서 상차해서 울산 장생포 가는 거 상차는 했고요. 출발 전에 내비를 찍어 보니까 11시 반 도착이던데
신호위반
하차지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11시 반부터 1시까지 점심시간이랍니다. 그래서 고속도로 타고 가려다가 그냥 무료 도로로 바꿨습니다. 키로수는 한 8km 줄었는데 시간이 한 20분 느네요. 그래서 지금 가는데
잠시 후 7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장생포동이다 보니까 이 해안가 도로로 가르쳐 주네요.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이제 문무대왕릉 나오겠네요. 이게 바닷가 쪽이라서 그렇고, 야, 요즘에 진짜 큰일입니다. 여기 보면 울산에서 3m 용인 가는 거 3. 몇 톤인데 14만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야, 참 저런 거는 못합니다. 아유, 하여튼 해안도로 타고 가봅니다. 목소리에 힘이 없듯이 경기가 너무 안 좋습니다. 제가 이 정도면 진짜 와, 요즘 화물하시는 사장님들 일을 어떻게 하시나 모르겠습니다. 진짜 우리 소통 좀 합시다.
킬로미터 앞 대본 삼거리에서 수산철 울산 월성 원자력발전소
답글로 운임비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소스 좀 주십시오. 저도 참고 좀 하게. 와, 이거 환장할 일입니다. 갑니다요, 갑니다요. 굶어 죽을 것 같아서 어떻게든 싣고 갑니다요.
500m 앞
자, 오늘은 울산 중구에서 공기청정기 실었습니다. 근데 단가는 말씀드렸지만 월요일보다 25% 줄어들었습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실었습니다. 싣고 이제 좀 일찍 실어서 뭐 일찍 가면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일단 집으로 왔습니다. 집에 와서 밥도 먹고 좀 씻고 볼일도 좀 보고 그렇게 해서 가려고 지금 이제 차 대려고 여기 차고지 쪽에 왔습니다. 자, 여기 대놓고 집에서 일 좀 보고 저녁에 출발할 때 다시 영상 켤게요.
자, 7시 반에 출발했습니다. 한 4시쯤에 집에 도착했어요. 이제 제가 좀 해야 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뭐 가구도 좀 옮길 게 있었고, 그래서 그거 옮기고 나니 땀 엄청 흘렸습니다. 샤워하고 밥 먹고 이제 다시 출발했는데, 뭐 저는 항상 제 수면 시간 하루에 한 5시간 정도 잤는 게 군대 제대하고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2살 때 제대를 했거든요. 전역을 했거든요. 저는 의경 제대했습니다. 지원이 의경밖에 안 되는 줄 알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조금 놀다가 졸업한 해에 11월 달에 군대를 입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22살 12월 31일 날 전역을 해서 그 다음 해에 바로 예비군 들어갔죠. <laughs> 참 그렇더라고요. 뭐 31일 날 전역하니까 바로 해가 바뀌니까 바로 예비군 훈련. 이제는 민방위까지 다 끝나가지고 이제 뭐 남자라고 보기에 그래도 뭐 막상 일어나면 안 되겠지만 전쟁 일어나면 그래도 웬만큼 잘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이제 이거 공기청정기 월요일날 실었던 건데 이거 싣고 이제 올라가서 월요일날 잤던 데서 자려고요. 그러고 하차는 조금 더 한 30분 더 일찍 들어가 보려고요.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하나라도 더 타야죠. 누가 그러시대요? 답글에. 혼적 타가지고 부자 되시겠다고. 예, 맞습니다. 저 부자 되고 싶습니다. 하루 똑같이 주어지는 24시간 중에 다른 분들이 10만원 벌면 저는 더 벌고 싶어요. 그 정도의 고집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열심히 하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봐주시고 그냥 마인드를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네요. 조금 피곤하긴 한데 뭐 올라가는 데까지는 충분히 안 졸고 안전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휴게소에서 자는 게 아니라서 뭐 조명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제가 월요일에는 도착하고도 영상을 안 찍었는데요.
300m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저는 그냥 제가 혼자 일을 하면서
600m 앞에 시속 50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500m 앞 80km 박스형
이게 뭐 외로움을 타거나 그러지도 않습니다. 저는 항상 저는 혼자라도 재밌게 놀았습니다. 어릴 때는 뭐 혼자 로봇 하나 100원 주고 사가지고 로봇 조립해 갖고도 재밌게 놀았고, 그게 뭐 연배가 딱 나오네 솔직히, 그죠? 그랬는데 뭐 이게 제 천직인 것 같아요.
잠시 후 80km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
그러고 제가 이리저리 혼적도 잘 타고 일하니까 뭐 배우실 분들은 배우시고 배 아프신 분들은 배 아프시고 그러시겠지만 저는 이 패턴 그대로 탑니다. 제 그냥 일하는 모습을 혼자 이렇게 심심하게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영상 찍어서 올리면 다른 분들도 좀 보고 참고도 하실 수 있고 저도 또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교통약자 5구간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그러니까 뭐 마냥 좋게 봐달라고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재밌다 생각하시면 보시고 또 뭐 아, 뭐 이런 게 다 있노 싶으시면 안 보셔도 되고 뭐 그렇습니다. 언제든지 뭐 저 보면 뭐 같이 빵빵거리고 뭐 즐겁게 이렇게 지나가는 그런 게 아직까지는 구독자가 많이 없어서 아직까지 만난 적은 없지만 또 뭐 언젠가는 또 만나 뵈면 반가운 얼굴로 악수도 좀 하고 인사하고 그렇게 좋은 인연으로 지냈으면 합니다. 그래서 영상 찍는 겁니다, 그냥. 그리고 밥 먹을 때도 이제 조금만 더 면역이 생기면 이게 밥 영상만 찍는 게 아니고 제가 먹으면서 영상 찍고 편집도 하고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조금 더 좀 이게 적응이 되고 그 다음에 좀 더 이 얼굴이 조금 더 두꺼워지면 저도 뭐 그렇게 찍지 않겠습니까? 자, 아무쪼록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월 28일 목요일입니다. 현재 시간은 7시 25분이고요. 예, 목적지 3km 남았습니다. 오늘은 좀 빨리 내리고 움직여 보려고 조금 일찍 일어났습니다. 자, 오늘의 콜 시장은 또 어떻게 형성이 될지 조금 궁금합니다. 일단 요거 하차하고 한번 움직여 볼게요. 화이팅 하십시오. 월요일에 올렸던 영상이라서 짧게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 라는 영상만 올릴게요.
용인 원삼에 하차했습니다. 지금 그 하차하면서 어플을 보고 여기 용인 양지에서 10km 떨어져 있습니다. 거리가 10km인데 여기에서 싣고 인천 서구 가는 거 한 92km 아까 내비 찍어보게 나오더라고요. 그걸로 넘어가는 집을 하나 잡았습니다. 그리고 인천 중구에서 포항 가는 거 4m 짜리 하나 잡아놨는데 수작업이라서 단가를 조금 더 올려 받았습니다. 일단 하나 당상당창 넘어가고 내려오는 짐은 일단 조금 경기 안 좋을 때는 이제 어느 정도 단가와 그 다음에 메다가 맞는 거를 하나 먼저 잡아 놓는 게 좋습니다. 그냥 이렇게 큰 혼적이라도 좀 큰 구찌부터 잡아놔야 이제 집에 가는 게 조금 수월하거든요. 그래서 미리 하나 잡아놨습니다. 일단 가서 요거 용인에서 인천 가는 거는 한 제가 볼 때는 한 8톤 정도 될 것 같아요. 말로는 뭐 7톤, 8톤 뭐 이래 뭐 오락가락 하던데 그냥 8톤이라 생각하고 들어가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일단 이제 한 2km 남았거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애경 1센터 왔습니다. 여기 1센터에서 애경에 왔는데 1센터에서 상차한다고 하네요. 가볼게요.
1, 2, 3, 4, 1, no.
용인 양지에서, 양지죠, 애경이죠. 여기에서 상차했고요. 인천 서구 왕길동으로 갑니다. 키로수는 85km. 물건은 뭐 선물 세트인지 뭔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12팔레트, 쪼매난 것까지가 13팔레트 실었습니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거리는 85km 정도 나옵니다. 근데 이제 거기 지금 하차지가 점심시간이 11시부터 12시까지라네요. 제가 도착이 11시 15분 정도 되거든요. 거기 도착해서 밥 먹어야겠습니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You know I'm gonna get.
인천 서구에 물건 하차 잘 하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서구에서 중구까지 키로수가 한 20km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제 상차하러 1km 남았습니다. 여기서 지금 4m 싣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상차지는 여기서 1.5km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 개를 실으면서 지금 공간이 3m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서 뒷짐을 한번 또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일단 여기 가다가 갓길에 이래 주차할 때 있으면 잠시 대놓고 밥 먹고, 오늘 뭐 라면 하나 끓여 먹죠 뭐. 끓여 먹고 상차는 1시니까 지금 시간이 12시 반이거든요. 그래서 먹고 1시에 딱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상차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까대기 했습니다. 수량 확인 좀 해야 됩니다. 인천에서 두 군데 다 상차했습니다. 첫 번째는 항공물류센터, 거기에서 까대기 했고요. 두 번째는 가람통상, 여기서 또 까대기 했습니다. 까대기를 해서 그런가 조금 단가는 두 개 치고는 괜찮은데, 와따 진이 다 빠집니다. 진이 다 빠져. 저는 까대기 할 때 그냥 맨날 운동하면서 살다가 이제 직업이 운동이었으니까 그렇게 움직이다가 화물을 하니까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까대기는 제 운동한다 생각하고 하는데 오랜만에 무거운 걸 좀 들었더니 빡시네요.
진입하세요.
자, 이제 마지막 짐 화성에 물건 실으러 갑니다. 마지막 짐 싣고 집에 갑니다. 좀 이따가 물건 실을 때 영상 틀겠습니다. 요거는 화성입니다. 화성 청량포장. 요거 두 개는 인천. 이렇게 실었습니다. 저기 앞에 화물차 빠진 것 같습니다. 지게차가 빼고 있네요. 화물차 빠졌습니다. 야, 나도 예전에 빠졌을 때 이제 저래 부르면 되겠네요. 아무래도 금액이 좀 많이 싸겠죠. 아휴, 그래도 지나갔으니 뭐 어쩌겠습니까? 자, 화성에서 상차 마무리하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여기는 화성 장안입니다. 여기서 일단 음성 톨게이트 가서 거기서 국도 타고 갈 겁니다. 자, 천천히 한번 내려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땡초입니다. 오늘은 8월 29일 금요일입니다. 어제 상차했는 짐 3개 하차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여기 한 1km 떨어져 있는 포항 남빈동에서 이제 수작업으로 물건을 내려야 됩니다. 그거 하고 경주 안강 갔다가 경주 강동 가는 루트로 갈 겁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You know I'm gonna get. You know I'm gonna get.
첫 번째 하차 다 했습니다. 아, 날 더운데 까대기 힘듭니다. 아, 힘이 쪽 빠지네. 이게 운전을 하다 보니까 운동한다 생각하고 잡았는데, 아, 운동 난이도가 상입니다.
잠시 후
상. 아, 그래, 운동 잘했고요. 두 번째 까대기로 갑니다. 자, 천천히 가겠습니다. 경주 안강 두 번째 수작업 까대기죠.
300m 앞 좌회전입니다.
하차했습니다.
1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영상은 없습니다. 아, 죽을 것 같네. 날씨 더운데. 하여튼 두 번째 했고요. 마지막 거는 여기서 13km 떨어져 있습니다. 요게 마지막인데 요거는 팔레트입니다. 요거 내리고 이제 차 오일을 좀 가려고 합니다. 자, 일단 세 번째 하차 갑니다.
터널이 있습니다.
자, 하차 다 끝냈습니다. 끝내고 지금 이제 차 오일 가려고 지금 정비공장이 아니죠. 제 자주 가는 카센터에 가고 있습니다. 가서 일단 오일 교환 좀 하겠습니다. 아, 가면서 콜을 보는데요. 골 때립니다.
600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까 제 분명히 경주 근천에서 인천 서구 오류동 가는 거, 이게 거리가 340 368km 아까 전에 32만원에 올라왔었거든요. 그런데 하차하고 보니까 금액 30만원으로 낮췄습니다. 포항에서 서울 구로 가는 거 26만원, 그 다음에 영천에서 똑같이 인천 가는 거 9m 이상 고 32만원 이래 올라와 있네요. 아니, 올렸다가 낮추는 건 또 뭐죠? 참 대단합니다, 배차 사무실. 자, 오늘은 엔진 오일 교환하고 그 다음에 엔진의 CCV 필터 그것도 같이 교환하는 걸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비용이 뭐 이래저래 해갖고 한 50 좀 넘게 나오네요. 그래도 뭐 갈아야지 뭐. 이 CCV 필터는 안 그래도 물어보니까 20 한 5, 6만원 한다 그러는데 그렇게 얘기하네요. 일단 한번 갈아 보겠습니다.
We don't talk anymore. We don't talk anymore. We don't talk anymore like we used to do. We don't love anymore. What was all of it for? Oh, we don't talk anymore like we used to do. We don't talk anymore. We don't talk anymore. We don't talk anymore like we used to do.
물밀면, 만두, 물비빔 반찬들 음료수 이렇게 먹습니다.
We don't love anymore. What was all of it for? Oh, we don't talk anymore like we used to do. I just
차 고치면서 콜을 계속 봤는데 일이 없습니다. 그래, 일이 없어서 밀면도 한 그릇 꽃배기로 먹었고 먹으면서도 봤는데 일이 없네요. 그래서 오늘 일은 여기서, 이번 주 일이죠. 이번 주 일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차는 <clears throat> 고치는데 이리저리 해가지고 뭐 한 50만원 정도 그래 들었습니다. 이제 정비소가 자주 가는 데인데 오늘은 일하는 게 영 믿음이 썩 가진 않네요. 그래도 뭐 아는데도 다 없고, 서비스 가자니 서비스는 더 못 믿었겠고, 그래서 일단 고쳤는데 앞으로 요 경주, 포항, 울산 요 지역에 뭐 잘하는데 뭐 저렴한데 <clears throat> 있으면 댓글로 소개 좀 해주십시오. 자, 이번 주 땡초 화물운송 일은 여기서 끝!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